서울시는 1월 17일부터 2월 2일까지 시내 159개 전통시장에서 설 명절 특별 이벤트를 펼친다고 밝혔습니다. 설 제수용품과 다양한 농수축산물을 최대 30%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하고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할 경우 경품 증정하는 행사도 진행합니다. 아울러 안전한 장보기 환경 조성을 위해 시장별 정기 자체 방역을 수시로 실시하고 설 명절 특별 방역 점검을 통해 시민 안전을 꼼꼼하게 살필 계획입니다. 임근래 소상공인 정책 담당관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까운 전통시장을 찾아 품질 좋은 상품을 저렴하게 구매하고 상인들에게 도움도 줄 수 있는 따뜻한 명절이 되길 바란다며 서울시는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로 시민과 상인이 모두 안심하고 장볼 수 있는 안전한 전통시장 조성에 힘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.